자, City Guesser 한번 해보겠습니다. 상당히 외국풍 도시죠? 딱 언어를 봐. 뭐, 뭐이 텍스, Texless. 내 생각에 이건 미국입니다. 미국 추측. 와, 까비! 아이슬란드, 씨. 아이슬란드 문제로 내면 어떻게 맞춰? 태국인가? 속도를 살짝 빠르게 볼까? 인도 같기도 해. 야, 이거 인도다. 인디아. 추측. 그렇지. 밀, 밀스트? 카페. 잠깐만, 횡단, 아, 신호등이 저렇게 돼 있는 곳이 있다고? 세, 시애틀, 시애틀. 시애틀이 어디죠? 시애틀 미국이잖아. 뉴욕의 시애틀. 아, 어디야? 이거, 이거 오토바이 많이 타고 다니는 거 보니까 약간 동남아는 맞아. 오, 오스카 모터. 봐봐, 벌써부터 모터 오토바이 팔고 있잖아. 로손도 있네? 저 뭡니까? 저 뒤에 뭐가 써져 있는 겁니까? 일단 이런 말은 내 생각에 여기 베트남이야. 아예 태국이야, 태국. 타일랜드. 아, 어디야? 와, 무조건 필리핀이다. 필리핀, 베트남, 그 어딘가. 들고 다니면서 과일을 파시죠? 과일을 파시는 분이 계십니다. 내 생각에 여기는 필리핀입니다. Sea of Japan? 아이씨, 핀, 아, 필리핀 여기 있다. 아, 어디야? 야, 잠깐만, 여기까지 간다고? <laughs> 이 층 버스가 있습니다. 일단 이거 뭐야? 니, 니네 크로스? 니네 크로스? 크로스 좀 올려봐. 거기 니네. 몰리, 몰리 말론스 바. 야, 바가 있다. 와, 난이도 미쳤는데? 내 생각에 이거는 스페인 쪽이야. 스페인. 아, 까비. 짠. 와, 야, 날씨 미쳤다. 와, 나 이런 날씨에서 한번 살아보고 싶어. 웃통을 입고 다니는 사람이 없네? 나, 나폴리! 이태리. 부츠 모양 어디 있습니까? 네폴리 어디 있습니까? 내 생각에 바다 근처야. 여기 같아. 아, 오야, 여긴 약간 태국스러운 느낌이 나지 않나. 약간 태국도 태국, 아니 태국이라 택시도 태국스러워. 사람들이 이렇게 길거리에 나와서 앉아있고, 이런 간판 색깔, 이런 간판 색깔이 진짜 태국스럽거든. Blank? 프랑스? 오케이, 프랑스로 갑니다. 내 생각에 저건 프랑스였어. 아, 브라질까지 간다고? 리우데자네이루. 와, 날씨 미쳤다. 눈 오고 있죠? 근데 약간 풍경이 해리포터 같은데? 해리포터. 이건 진짜 백 퍼센트 영국. 백 퍼센트 United Kingdom. 아, 캐나다? 몬트리올. 일단 무조건 유럽이죠. 이거, 이건 유럽 아니면 난 진짜 난 돌을 던져. 이거 유럽 아니면 진짜 나는 돌 맞을 각오 돼 있어. 여기는 약간 스페인 쪽. 어디야 또?
여기는 일단 자전거가 상당히 많고요. U! U라고 적혀있는 거에서 바로 United Kingdom을 찍어버리는 모습. 기념물로 한번 가볼게요. 케이에프씨 기념물이긴 하지. 어? 맥도날드도 기념물이긴 하지. 야, 야, 국기 뭐야? 미국, 영국, 바로 Germany. 아, Germany도 맞아. 야, 씨, 기념물이라며. 오, 오페라 하우스 바로 나와주고요. 시드니 해안가에 있겠죠, 오페라 하우스. 아, 개멀어. 어? 약간 남미 같은데? 아, 인도네. 와, 타지마할. Wow. 어딥니까? 감상을 좀 해보자. 걸음이 살짝 느리신 것 같기도 하고. 미국 느낌에서 호수가 있는. 어? 야, 이거 뭐야? 그럼 미국의 수도로 갑니다. 워싱턴 호수 근처 알렉산드리아. 아! <laughs> 이거지, 이거지. 뭐야? 우리나라 아니야? 롯데타워 아니었어 방금? 어, 너무 우리나라스럽지 않아? 일단 이건 한국이 맞아. 아, 이거는 롯데타워 맞다. 서울에, 아니지, 용인에 있지 롯데타워는? 아, 용인은 에버랜드네. 아, 모르겠다. 오케이. 오, 야, 여기 거기네. 천장에 그림 그려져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여기는 스페인이다. 아, Wow. Holy shit. 여기 어딥니까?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여기 저거 예수상 아니야? 아, 브라질? 브라질에 섬이 많고 바다가 많습니다. 여기가 아닐까. 아, <laughs> 에펠탑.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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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펠탑. 로마로 떠납니다. 에펠 타워. 아니, 나 뭐하냐? 아니, 파리의 에펠탑이잖아. 나 뭐해? 왜 나 로마에서 찾고 있어? 빡통이니? 오케이, 근처죠? 어딥니까? 내가, 내가, 내가 여기 찍었고. 에펠 타워. 아니, 이거 씨, 이렇게 언어로 써놓으니까 어렵네.